안녕하세요. 꽃이 좋아 story입니다. 옥상이 달라진 것 같지 않나요? 탁자와 의자 색을 파란색으로 칠했을 뿐인데 시원한 느낌이에요. 꽃이랑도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5월 옥상 테라스에서는 로벨리아랑 안개꽃이 예쁘게 꽃이 피어 있어요. 분홍색 페인트로 칠해준 의자인데 괜찮나요? 저는 핑크색도 좋아해서 칠해봤어요. 여기는 팬시들이 잘 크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잎이 예쁜 미시즈 폴락과 콘트라스트랍니다. 잎이 여러 색으로 물들어서 화려하고 예뻐요. 꽃이 없어도 용서가 되는 그런 아이죠. 두 개가 비슷하면서 다른 느낌이에요. 저는 콘트라스트 잎이 더 예쁜 것 같아요. 다른 애들은 꽃대가 올라와 있어요. 팬시들은 꽃이 거의 홀립이에요. 이렇게 홀립으로 핀답니다. 한꺼번에 펴주면 홀립도 참 예쁠 것 같아요. 엠마 헤슬러는 꽃이 쉴 새 없이 핍니다. 초대품 웨딩 피코티도 몸집이 큰 만큼 꽃으로 보답하지요. 언제 봐도 참 예뻐요.
한 송이만 펴도 예쁜 말란스 파알라예요. 꽃이 우아하고 고급져 보여요. 위에는 키스 레드 아이 꽃이 또 폈어요. 이 아이는 신기하게 생긴 코렐리아랍니다. 꽃피기까지 6개월이란 긴 시간이 걸렸지만 꽃이 예쁘니까 기다리길 잘한 것 같아요. 아키메네스와 코렐리아를 올해 제가 처음 파종을 했었는데요. 이렇게만 예쁘게 펴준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래에는 미즈아로 프릴도 있는데요. 순둥인가 봐요. 꽃 인심도 참 좋고요. 이쁜 애가 착하기까지 한 것 같아요. 꽃을 계속 피워주거든요. 옆에 있는 애는 얼음새이에요. 오랜만에 꽃이 폈답니다. 주근깨가 매력적이에요. 카라멜 레드 팬시 제라예요. 햇빛에 따라서 잎의 카라멜색이 달라집니다. 그 옆에는 펠렌케티 오렌지라는 아이예요. 그리고 지금 저희 집은 아이비 축제 준비 중인 것 같아요. 꽃들 올라온 거 보이시나요? 엄청납니다. 물만 말리지 않는다면 꽃 축제가 곧 열릴 것 같지 않아요? 작은 아이비들도 있어요. 이거는 비바 캐롤라이나인데요. 예뻐서 얼른 대품으로 키우고 싶어요. 꽃이 지고 있지만 엄청 이쁜 아이죠. 겨울을 밖에서 보낸 캄파눌라입니다. 매년 보라꽃을 볼 수 있어요.
여기는 리갈 제라늄들을 볼 수 있는데요. 꽃이 여전히 계속 피어 있어요. 꽃이 지면 바로 잘라주는데요. 하루 지나면 다른 꽃이 또 피어 있어요. 봄철만 화려하니까 실컷 봐야겠죠? 그 옆에 아사르나르티르가 살구색을 뽐내고 있습니다. 여기는 싹소롬 존이에요. 싹소롬들만 모아놨는데요. 아직 꽃은 많지 않아요. 이것은 페추니아랍니다. 작년에 채종을 해서 2월에 파종을 했었지요. 페추니아는 3개월이면 꽃이 핍니다. 벨로스타 핑크예요. 얘네들은 향기도 좋아요. 이거는 흑진주 페추니아인데요. 검은색이 우아해 보이는 그런 페추니아지요. 햇빛을 많이 받으면 꽃잎 가장자리에 있는 노란빛이 더 진해져서 더 예뻐져요. 성장 속도는 일반 페투니아보다 훨씬 느린 것 같아요. 아직도 작은데요. 향기는 너무 좋아요. 빨리 커졌으면 좋겠어요. 근데 여기는 비스잼인데 이중화분 공간에서 꽃이 피고 있습니다. 얘는 화이트 킹이에요. 걸이대에서 키우다가 꽃이 예뻐서 이중화분으로 데려왔어요. 꽃이 얼마나 큰지 아시겠죠? 이것은 킹스베리랍니다. 딸기를 1년 내내 기온만 맞으면 따먹을 수 있어요. 수끈제라가 드디어 꽃이 폈어요. 쪼꼬미 귀엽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옥상 테라스의 모습을 찍어 보았습니다. 올해는 비가 자주 오니까 물관리에 신경을 더 써야 할 것 같아요.